안녕하세요. 춘몽 브랜드 기획자입니다. 오늘은 여행 갈 때 향수 하나만 가지고 간다면 이걸 챙겨갈 겁니다 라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도시로는 바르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 참고로 이 지금 나오는 이 화면, 네, 구글맵은 제 개인 계정과 연동되어 있는 구글맵입니다. 네, 여긴 다 제가 가보고 좋았던 데가 이제 마크 표시가 되어 있어요. 바르셀로나 여행을 가시면 이 바르셀로네타라는 이 해변가를 중심으로 이 카탈루냐 광장 이 사이에 호텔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관광 명소들도 이렇게 많죠. 이 지금 제가 마우스 커서 대고 있는 이 거리가 일반적으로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는 거리예요. 바르셀로나에 가면은 꼭 이런 플라멘코 공연을, 물론 플라멘코 공연은 이제 카탈루냐 지역이 아니라 저쪽 세비야나 이쪽에 더 좋다고는 하지만 여기서도 저는 굉장히 너무너무 재밌게 플라멘코 공연을 봤던 것 같아요. 네, 로스 타란토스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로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바르셀로나라는 이 지역의 색깔이에요. 바르셀로나라는 지역이 약간은 그 우리나라로 치면 벽돌 색깔, 주황색이 굉장히 많이 쓰인 도시입니다. 그래서 따뜻한 느낌도 들지만 묵직한 느낌도 있어요. 역사가 오래된 도시이다 보니까 그런 묵직한 그런 분위기도 있고, 그리고 가우디 선생님의 그런 건축물들이 주는 그런 뭐랄까요, 톡톡 튀는 예상치 못했던 일상적이지 않은 비일상적인 그런 매력도 함께 있는 그런 도시거든요. 여기에 딱 어울리는 향수가 저는 뮤스크라바제인 것 같아요. 프레데릭 말에서 이제 가장 유명한 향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뮤스크라바제의 특징이 짙은 색감이 떠올려지는 짙은 느낌의 머스크함과 같이 뭔가 계피향 비슷한 탁 쏘는 포인트 노트들이 치고 들어오는 그런 색다른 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개성 있게 느껴지고 그러면서도 되게 편안해요. 예, 생각보다 편안한 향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niche할 것 같아서 걱정되실 수 있겠지만 의외로 한번 뿌리고 나면 무겁지만 무겁지 않고, 예, 편안하지만 또 너무 일상적이지 않은 그런 매력을 좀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바르셀로나에 갈 때 뮤스크라바제 들고 가면 좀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네. 저한테 첫날 돌아다니라고 하면 코스를 짜드리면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한 다음 바로 향수를 꺼내서 뿌려요. 예, 뮤스크라바제를 뿌려요. 바로 올라오죠. 네, 그 감성 바로 들고 까사밀라를 갑니다. 까사밀라 투어하는데 오래 안 걸려요. 한 20분이면 되거든요. 까사밀라 투어를 끝내고 간단하게 버스 하나를 딱 먹고 그때쯤부터 이제 잔향이 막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musky하면서도 관능적인 잔향을 들고 구엘 공원에 갑니다. 네, 택시를 타고 우버를 타고 가시면 돼요. 네, 우버를 타고 구엘 공원에 가는데 한 20분 정도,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구엘 공원이 야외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거기서 한 번쯤 더 뿌려주는 게 좋아요. 구엘 공원이 굉장히 또 운치가 있습니다. 공원이에요, 공원. 산책하는 느낌으로 갈 수 있거든요. 약간 이렇게 조경이 잘 돼 있는 공원처럼 산책하듯이 슬렁슬렁 둘러보시면 얘도 한 길어야 한 30분 컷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올라가서 이제 이 바르셀로나 전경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아까 한번 구엘공항 도착하자마자 향수를 뿌렸죠. 그러면 이제 잔향이 굉장히 녹진하게 올라오는 상태에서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갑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이제 가면 말도 안 되는 이 스케일에 압도되면서 그 감동에 완전, 아, 내가 진짜 왔구나 이 바르셀로나에. 왜냐면 또 사그라다 파밀리아에 올라가면 바르셀로나 전경이 이렇게 싹 보여요. 그때 이 올라오는 이 뮤스크라바제의 잔향이 진짜 딱 맞을 것 같아요. 사그라다 파밀리아랑 정말 찰떡인 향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뮤스크라바제에서 느껴지는 건 고풍스러우면서도 기품 있는 향이 나는데, 그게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주는 그런 위험 있는 모습과 굉장히 나이스하게 잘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항에 몇 시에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오전 중에 떨어진다고 하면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가 투어하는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장담컨대 여기 들어가면 정신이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되게 한 걸음 한 걸음 되게 소중하게 보게 되고 1시간 정도 봅니다. 저도 1시간 이상 봤어요. 그럼 오전에 도착했다 그러면 이제 오후가 막 될 거잖아요. 해가 아직 쨍쨍하고. 그때부터 이제 13분 정도 차를 타고 가시면 카탈루냐 광장이에요. 카탈루냐 광장에 쇼핑몰들이 굉장히 많고요. 맛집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걸어가시면서 꼭 타파스가 아니어도 간단한 아이스크림도 있고 커피도 있고 빵집도 있고 되게 많아요. 진짜 이제 관광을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관광을 한 2시간 정도, 3시간 정도 하고 나면 좀 배가 고프실 거예요. 예. 그 다음으로 에스파냐 광장에 가시면 돼요. 에스파냐 광장까지는 대충 한 또 15분 정도 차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저녁을 간단하게 드시고 그 앞에 앉아 계시면 분수쇼를 할 거예요. 그 100년 된 건축물 안에 정말 반짝반짝 빛나고 어디서도 만날 수 없는 가우디의 작품들이 막 있고, 그거를 흠뻑 느낀 다음에 분수쇼를 본다? 진짜 말 그대로 뮤스크라바제입니다. 진짜 너무 너무 완벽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플라멩구 공연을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다시 그 카탈루냐 광장 쪽에 이제 로스타란토스 제가 추천드렸던 곳으로 이제 이동을 하셔서 플라멩구 공연을 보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카탈루냐 광장에서 관광을 하실 때 이 로스타란토스를 티켓을 예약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약해 두셨다가 이제 에스파냐 광장 가서 분수쇼 보고 저녁 간단하게 거기서 먹고, 그리고 이제 예약한 시간에 맞춰서 로스타란토스 가셔서 이제 플라멩고 공연을 보시면서 술을 좀 드시고, 술 드시고 나오셔도 이제 밤 10시, 제 기억에 거의 11시까지도 이 거리에서는 계속 사람들이 즐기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스페인 밤거리를 누리고 즐기시면서 충분히 이 바이브를 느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하루의 시간이 더 있다 그러면 뮤스크라바제를 아침에 일어나서 뿌리고요. 그리고 여기 라로카 빌리지에 가서 하루 종일 쇼핑을 하겠다. 바르셀로나에 가실 거라면, 그리고 바르셀로나 얘기만 했지만 동유럽권 고풍스럽고 중후한 느낌을 내는, 그러면서도 뭔가 유니크한 느낌을 내는 그런 장소에 갈 예정이시라면 뮤스크라바제를 꼭 들고 가세요. 정말 너무너무 그 매력을 더 강화시켜주고 진짜 double up 시켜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정말 강추, 진짜. 다음에는 더 재밌는 도시, 더 재밌는 이야기거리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